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피씨게이머입니다. 정정, 넷이즈가 블리자드를 고소한 게 아니었다. 중국 법정이 헷갈리다. 어제 넷이즈가 블리자드를 고소했다는 기사를 전해드렸는데요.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제 중국 언론은 넷이즈가 전 파트너 블리자드에 약 사천삼백만 달러에 달하는 소송을 제기했다 보도했습니다. 그 보도는 중국 법원의 공식 문서에 기반한 보도였는데요. 하필 그 중국 법원의 문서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잘못됐었다고 합니다. 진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블리자드가 중국에서 고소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법원 서류가 고소의 주체를 넷이즈라고 적었던 것과 달리 실제로는 양준이란 이름의 화난 일반인이 블리자드를 고소했던 거고 어떻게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넷이즈를 상소인으로 포함시켰던 겁니다. 다행히 현재 소송 서류는 양준 혼자 고소한 것으로 오류를 바로잡아 업데이트됐고요. 넷이즈의 이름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결국 넷이즈가 블리자드를 고소했다는 잘못된 법원 문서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수많은 중국과 서구 언론이 잘못된 보도를 하게 됐던 겁니다. 이건 단순히 관료적 실수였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수많은 언론 오보를 일으킨 정말 끔찍히 큰 실수였다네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위쳐 시즌 삼가 두 파트로 나뉘어 방영한다. 넷플릭스가 위쳐 시즌 삼는 올 여름 두 파트로 나뉘어 방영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볼륨 일은 유월 이십구일에, 볼륨 이는 칠월 이십칠일에 전 세계에 공개됩니다. 넷플릭스는 시즌 삼의 첫 티저와 첫 트레일러도 공개했습니다. 게롤트는 트레일러 초반부에서 어떤 미지의 적과 싸움을 준비하며 난 처음으로 진짜 공포를 이해하게 됐다 라는 말을 읊조립니다. 트레일러 다른 부분에서는 시리가 와일드 헌트에 쫓기는 장면도 나왔고요. 예니퍼와 야스키에르는 어떤 곤경에 처한 것 같습니다. 시즌 삼는 총 여덟 개의 에피소드가 될 예정인데요. 두 볼륨으로 어떻게 나눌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트레일러 공개는 헨리 카빌이 시즌 삼를 끝으로 게롤트 역을 하차한다고 발표한 이후 가장 큰 업데이트입니다. 위쳐 시즌 사부터는 리암 헴스워스가 게롤트 역을 맡습니다. 쇼러너 로렌 히스리치는 게임스 레이더 측과 인터뷰에서 헴스워스가 합류하게 돼 정말 흥분된다고 말했습니다. 그건 우리에게 새로운 챕터가 될 테고 새로운 챕터는 새로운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이며 사람들은 사랑할 만한 점을 발견하게 될 거라네요. 위쳐 레딧입니다. 위쳐 레딧 반응. 시간이 지나 행복하게도 넷플릭스의 소위 위쳐 이식작을 천천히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스트를 보자 깜짝 놀라 뻑을 외치고 있군요. 이 포스트는 위쳐 레딧에서 천팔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다시 위쳐 레딧입니다. 넷플릭스 위쳐가 시즌 삼에서 전에 본 적 없거나 읽어본 적 없는 컨텐츠를 선보인다.
웹진 레다니안 인텔리전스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위쳐의 브이에프엑스 슈퍼바이저 세바스티앙 프랑수아와 프로듀서 그레임 마샬이 위쳐 시즌 쓰리와 그 이후에 관해 인터뷰를 나눴습니다. 그중 흥미로운 내용들만 살펴봅시다. 일. 시즌 쓰리에서는 전에 본 적 없는 몬스터, 마법, 세계관을 선보인다. 우선 두 프로듀서는 지금까지 위쳐 세계관에서 전혀 읽어본 적 없거나 본 적 없는 것들을 시즌 쓰리에서 선보일 거라며 흥미진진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몬스터에 관한 얘기도 했는데요. 만든 몬스터를 크리에이티브 팀에게 보여줬더니 그들이 크게 감탄했다고 합니다. 멋진 creature가 등장하는 짧은 시퀀스도 있지만 대형 creature가 나오는 긴 시퀀스도 있다며 그것도 멋질 거라네요. 이 원작 충실성에 대하여 같은 인터뷰에서 마샬과 프랑수아는 원작 충실성도 논하며 우린 일부 마법 같은 경우 원작을 거의 일 대일로 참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원작을 참조하며 이렇게 가선 안 돼 라고 말한다면서요. 그러나 이쪽 아니면 저쪽 둘 중 하나를 좋아하는 팬들이 많기 때문에 한쪽이 좋아하는 건 다른 쪽을 화나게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팀에 관해 말하자면 그들은 위쳐 세계관, 위쳐 세상, 원작 위쳐에 충실하기 위해 매우 신중을 기하고 있다 말했습니다. 위쳐 비디오 게임에 관해서도 코멘트했는데요. 우리는 비디오 게임이 한 걸 따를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건 위쳐를 이식할 때 첫 번째로 세운 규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시즌투는 정말 소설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게임에서 정보를 추출하고 거기서부터 출발할 수는 없습니다. 게임과 드라마는 같은 원작을 공유하지만 서로 완전히 다른 가지라고 봐야 하죠. 하지만 마샬은 원작 소설이 가이드북이긴 하지만 결코 성경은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두 프로듀서는 드라마 위쳐는 원작 소설이나 게임과 분리된 것이기 때문에 다른 스토리라인과 다른 장소들을 탐구할 수 있는 여지가 허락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잘 통하고 있다 생각하고 이건 드라마 라스트 오브 어스하고도 다르다네요. 라오 드라마는 첫 에피소드가 비디오 게임의 도입부와 일치하니까요. 반면 드라마 위쳐에는 아주 많은 창조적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 특정 파트에서는 원작과 비슷하게 충실하면서도 다른 파트에서는 다르게 탐구할 여지가 있다고 합니다. 삼. 위쳐 시즌 포에 대하여. 리암 헴스워스가 게롤트 역으로 데뷔할 예정인 위쳐 시즌 포에 대해서는 아직 작업에 크게 관여하지 않았다며 짧게 코멘트했습니다. 현재 위쳐 시즌 포는 집필되고 있고요. 곧바로 시즌 파이브 집필도 뒤따를 거라고 합니다. 넷플릭스가 두 시즌을 연달아 제작할 예정이기 때문이라네요.
이 기사를 토론한 위쳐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이러면 결국 이전 시즌들과 똑같은 거라며 왜 시청자들이 원작과 달라지는 것에 신나할 거라 생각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보리스는 이거 지금 공개 협박이냐고 말했습니다. 유저 세드는 누구도 그들의 전에 본 적 없는 팬픽션 쓰레기 컨텐츠를 원하지 않건만 넷플릭스는 아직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말했습니다. 르다니안 인텔리전스입니다. 대체 위쳐 시즌 쓰리는 게롤트와 예니퍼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가? 이 기사는 위쳐 시즌 투와 시즌 쓰리의 초반 내용을 일부 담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넷플릭스 위쳐 두 번째 시즌은 원작에서 벗어난 부분이 많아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악명 높은 것은 예니퍼의 스토리입니다. 예니퍼가 게롤트와 시리와 맺는 관계가 원작과 크게 달라진 거죠. 원작에서 예니퍼는 멜리텔레 신전에서 시리의 멘토가 됩니다. 그곳에서 상당한 시간을 보내며 시리와 모녀 관계가 되죠. 근데 드라마에서 예니퍼는 고대 존재에게 조종당하고 자기의 힘을 되찾기 위해 시리의 목숨을 기꺼이 교환하려는 의도를 가진 인물로 묘사됐습니다. 마지막 순간에서야 후회하고 결정을 되돌리죠. 당연히 게롤트와 시리는 말할 것도 없고 많은 독자들도 그 결말에 행복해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넷플릭스가 그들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입니다. 셋이 함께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고 매 시즌 가장 큰 마케팅 포인트 중 하나는 게롤트, 옌, 시리가 가족 같은 관계가 된다는 건데 말이죠. 우린 지금까지 그 가족이라는 걸 별로 보지 못한 겁니다. 이번에 그걸 어떻게 해낼지에 대한 넷플릭스의 해법이 알려졌습니다. 바로 원작 소설에 나온 Dear Friend, 즉 친애하는 친구에게란 서두로 시작하는 예니퍼의 유명한 편지가 이용될 겁니다. 게롤트와 예니퍼의 관계는 위쳐 시즌 쓰리 초반 에피소드의 미니 이야기가 될 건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초반부의 게롤트는 예니퍼와 말하는 걸 완전히 거부합니다. 그러자 예니퍼는 게롤트에게 프렌드라 부르는 편지를 전하죠. 초반 하나에서 두 개의 에피소드에서 나올 이 미니 이야기를 통해 게롤트는 서서히 예니퍼에게 마음을 열게 되고 여타 작은 사건들이 발생해 예니퍼를 점점 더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옌과 다시 말하게 되죠. 벨레타인 축제에 게롤트, 예니퍼, 시리가 참석하는 것도 셋의 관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미니 이야기의 절정부에서 게롤트는 예니퍼의 그 친애하는 친구의 편지에 대한 긴 답장을 합니다. 거기서 그는 이제 옌에게 시리를 믿고 맡길 수 있겠다 쓰죠. 배신에 대한 두려움 없이요. 그 후 둘은 헤어지고 예니퍼는 시리를 아레투자로 데려갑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이 모든 게 시즌 쓰리 초반 한두 에피소드에서 이루어질 거고요. 그러니 게롤트와 예니퍼의 관계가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빠르게 회복되는 겁니다. 이후 에피소드에서는 시리와 예니퍼가 함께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에피소드 식스에서 테너드 사건이 벌어지기 전까지 둘의 관계가 돈독해질 시간은 충분할 겁니다.
그렇게 회복된 관계가 마지막엔 어떤 모습일지 또 설득력이 있을지는 올 여름 시즌 쓰리가 방영되면 지켜봐야 할 거라네요. 아무튼 이 기사 내용이 사실이면 이 파트도 원작과 달라지는 겁니다. 원작에서 예니퍼의 편지는 정중한 외관 아래 아주 신랄하게 비꼬는 투였기 때문에 웃음을 자아내 화제였습니다. 디어 프렌드란 서두도 따뜻한 한마디가 아니라 아주 차가운 냉소였죠. 게롤트가 고심하고 고심하다 프렌드란 표현을 먼저 썼는데 예니퍼는 그 친구란 표현이 아주 기분 나빴던 겁니다. 하지만 기사에 의하면 넷플릭스 드라마는 그 편지를 정말 정중한 화해의 편지로 바꿔놓을 예정인가 봅니다. 위쳐 레딧입니다. 그들이 예니퍼에게 뭘 입혔는지 보라. 위쳐 시즌 쓰리에 나오는 예니퍼 장면 중 하나라고 합니다. 유저 이터널은 소설에 명백하게 예니퍼는 블랙과 화이트만 입는다고 나오고 그게 그녀의 핵심 캐릭터 중 하나인데 왜 이런 거냐고 말했습니다. 유저 맥스는 지난 시즌에서 예니퍼가 시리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이제 예니퍼 캐릭터는 더 망가질 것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핑크를 입히든 뭐를 입히든 예니퍼 자체가 완전히 망가졌기에 아무 상관이 없다네요. 유저 닌자는 참 이상하다고 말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위쳐 팬 베이스를 소외시키는데 진짜 진심을 다하고 있다면서요. 근데 소설과 게임을 지원하는 걸 통해 위쳐 프랜차이즈를 그토록 인기 있게 한 그 팬층을 소외시킬 거면 대체 누굴 위해 드라마를 만드는 걸까요? 그 점이 이상하다고 합니다. 유저 미스터는 위쳐 쇼러너는 시즌 원의 성공이 자신이 완전 천재라서 그런 줄 착각하고 자신의 비전으로 위쳐를 고쳐내고 있다 말했습니다. 덕분에 현실과 완전 유리하게 됐다네요. 망상과 현실 사이에 그토록 긴 delay가 있다는 게 불행이라고 하는군요. 다시 위쳐 레딧입니다. 위쳐 시즌 쓰리 새 포스터. 이 포스트를 본 베스트 댓글러는 얘는 시리를 악마에게 팔았는데 아직도 포스터에서 시리와 함께 있다며 이 얼마나 대단한 플롯인가 풍자했습니다. 이렇게 드라마 위쳐에 대한 반응은 커뮤니티에서 여전히 무척 안 좋더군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